주방일을 쉽고 편하게 주방 특급 도우미 주방 강타 매직하우징 주방 강타 6종. 하나, 무선 만능 다지기. 충전만 하면 버튼 하나로 자동으로 다져주는 요술. 둘, 껍질 쏙쏙 채칼. 껍질이 속으로 쏙쏙 다 들어가는 참 쉬운 껍질 벗기기. 한 번에 톡 버리면 끝. 셋, 자동 반죽기. 힘 하나도 안 줘도 무동력으로 알아서 돌아가면서 반죽해주는 놀라움. 팔 아프지 않게 참 쉬운 반죽. 넷, 초스피드 뜰채. 기름 뜰 때도 번거롭지 않고 한 번에 쓱쓱 지나가면서 걷어주기 너무 편하겠죠? 다섯, 물빠짐 믹싱볼. 물빼기도 맡기만 주세요. 순식간에 물기만 촤! 세척까지 동시에 바로바로 무침까지 원스톱. 여섯, 수세미 장갑. 장갑처럼 끼고 설거지하니까 훨씬 빠르게 손쉽게. 매직하우징 주방강타 6종.
껍질 까다가 치우느라 고생, 삶고 물 빼고 건지다가 고생. 주방일 하다 보면 어우, 하세월이죠. 이제는 주방 강타 6종이면 단박에 끝! 끝입니다.
진짜 필요한 것만 다 모아놨어요.
따로따로 사면 엄청 비싼데.
와, 진짜 말도 안 되게 저렴해요.
진짜 이 모든 구성이 다 6종 다 50% 폭탄 할인 39,800원에.
힘든 손질, 껍질 벗기기부터 다지고 자르고 반죽하고 걸러주고 물 빼주고 설거지까지 싹 다 해주고 진심 대박입니다.
진짠지 보실까요? 넣기만 하면 다지기가 팍팍팍, 긴 대파도 썰기가 팍팍팍. 힘든 칼질과 비교하면 자동으로 다지고 썰어주니 진짜 편하죠?
칼질하느라 손목 아플 일이 없네요.
이번엔 껍질 벗기기 강타. 쓱쓱 싹싹 껍질이 속으로 쏙쏙쏙. 지저분하지 않게 한 번에 다 털어버리면 끝. 누르면 윙윙윙 자동 회전. 누르면 자동으로 계란부터 반죽까지 떡지지 않고 순식간에 싹.
어머머, 세상 쉬워요.
또 있습니다. 물빼기도 맡겨만 주세요. 순식간에 물기만 촤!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뜨거운 물도 안전하게 믹싱볼로 바로바로 무침까지 원스톱! 세척까지 동시에 참 쉽죠?
주방 강타로 쉽고 빠르게 온 가족 행복한 식사 시간을 누리세요.
기름 들 때도 번거롭지 않고 한 번에! 고기를 끓여도 기름 떠내기 good! 소고기 묵국 끓여도 기름 제거 최고! 육수 낼 때 새우, 멸치 등 찌꺼기 걸러내기도 최고죠?
마무리는 짜란! 수세미 장갑! 손가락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구석구석 꼼꼼 설거지 끝장! 뽀도도독 설거지 끝!
어머어머, 쉽다. 이거 진짜 쉽다 이거. 요술이네 요술이야. 내가 필요한 건 다 모아놨어.
매직하우징 주방 강타 6종. 하나, 손질 강타. 자동으로 어떤 채소든 잘게 잘게 잘라주고 알아서 손쉽게 다져주는 효과. 껍질을 벗길 때도 쓱쓱 지나가기만 하세요. 껍질이 널브러지지 않고 통속으로 쏙쏙쏙. 버릴 때도 다 정말 쉽죠? 둘, 조리 강타. 힘들게 손으로 젓지 않고 적은 힘으로도 자동으로 돌아가는 마술 뿐인가요? 재료 삶아서 넣기만 하면 순식간에 물 빼기까지 완료. 기름 들 때도 번거롭지 않고 한 번에. 둥둥 뜨는 기름 걷어내는 것도 선수 중에 선수. 셋, 설거지 강타. 설거지도 양손에 끼우고 슥슥 싹싹. 장갑처럼 끼고 하니까 훨씬 쉽고 빠르게 순식간에 다 끝나는 마술.
얼마나 쉬운지 얼마나 빠른지 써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걸요? 전기 코드 꽂거나 복잡한 과정 하나도 없이 쉽게 쉽게 할 수 있도록 구성된 주방 강타 6종! 써도 써도 매일 손이 가는 주방 강타! 진짜 가격이 이게 맞나 싶을 만큼 너무너무 저렴하죠? 얼른 다 가져가세요.
진짜 이 모든 구성이 다 하나 둘도 아니고 6종을 다 드리면서 도매상도 울고 통탄할 가격. 6종 다 50% 폭탄 할인 39,800원에 주방 강타 6종 모두가 39,800원. 절대 지금 놓치지 마세요. 매직하우징 주방 강타 6종. 하나, 무선 만능 다지기. 충전만 하면 버튼 하나로 자동으로 다져주는 요술. 둘, 껍질 쏙쏙 채칼. 껍질이 속으로 쏙쏙 다 들어가는 참 쉬운 껍질 벗기기. 한 번에 톡 버리면 끝.
셋, 자동 반죽기. 힘 하나도 안 줘도 무동력으로 알아서 돌아가면서 반죽해주는 놀라움. 팔 아프지 않게 참 쉬운 반죽. 넷, 초스피드 뜰채. 기름 뜰 때도 번거롭지 않고 한 번에 쓱쓱 지나가면서 걷어주기 너무 편하겠죠? 다섯, 물빠짐 믹싱볼. 물빼기도 맡겨만 주세요. 순식간에 물기만 차. 세척까지 동시에 바로바로 무침까지 원스톱. 여섯, 수세미 장갑. 장갑처럼 끼고 설거지하니까 훨씬 빠르게 손쉽게 정리하고 다지고 섞고 산더미 설거지. 한숨 나오는 주방일.
저런 주방 강타 6종 모르세요?
자동으로 어떤 채소든 잘게 잘게 잘라주고 알아서 손쉽게 다져주는 효과. 껍질을 벗길 때도 쓱쓱 지나가기만 하세요. 껍질이 널브러지지 않고 통속으로 쏙쏙쏙. 힘들게 손으로 젓지 않고 적은 힘으로도 자동으로 돌아가는 마술. 재료 삶아서 넣기만 하면 순식간에 물빼기까지 완료. 둥둥 뜨는 기름 걷어내는 것도 선수 중에 선수. 설거지도 양손에 끼우고 쓱쓱 싹싹. 장갑처럼 끼고 하니까 훨씬 쉽고 빠르게. 진짜 이 모든 구성이 다 하나 둘도 아니고 6종을 다 드리면서 50% 폭탄 할인 39,800원에 절대 지금 놓치지 마세요.